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잔! 예쁘게 생긴 색종이 Carnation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Carnation은 색종이를 접기만 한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접어서 붙인 작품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옷핀을 테이프로 붙여서 부모님께 달아드릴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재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색종이 2장, 그리고 녹색 색종이는 이걸 4등분한 거 1장, 그리고 칼, 테이프, 옷핀, 마지막으로 풀이 필요해요. 자, 이 풀이나 테이프 같은 건 나중에 쓰면 되고요. 먼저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이 빨간색 종이를 이만한 크기로 4등분을 해줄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칼로 잘라주고 또 반으로 접어서 잘라주고 접어서 잘라주고 자, 이렇게 잘라주면은 똑같은 크기의 색종이가 8장이 됩니다. 자, 이 색종이들을 똑같은 모양으로 접어줄 건데요. 한 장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 한 장을 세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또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요 선이 요 선에 만나게끔 이렇게 한 겹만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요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걸 8개를 만들어 줄게요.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고 또 윗부분만 이렇게 접어주고 이제 2개 만들었습니다. 3개, 4개, 5개.
개, 6개, 7개, 마지막으로 8개를 접어주시고요. 자, 이 8개의 조각들을 이런 꽃 모양으로 합체시켜 줄 건데요. 어떻게 합치는지 볼까요? 자, 먼저 방금 접었던 이 부분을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럼 여기 이 부분 있죠? 여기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을 여기 종이랑 종이 틈 사이, 자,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을 끼워줄게요. 이렇게 끼워주고 이 부분은 다시 원래대로 접어줍니다. 자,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뒤집어서 이 부분이 요 반대쪽에 여기 요 틈 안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자, 이렇게 끼워주고 뒤집어 보면 이런 모양이죠. 자, 또 하나를 뒤집어서 요 틈에다가 이렇게 끼워주고 또 하나를 여기 이렇게 끼워주면은, 자, 이렇게 4개가 합쳐진 모양이에요. 한번 풀로 고정해 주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풀을 발라서 이 안에다가 집어넣고 그 다음 원래대로 벌려줍니다. 자, 이번엔 요쪽 여기에다가 풀을 발라서 자, 요 하얀색 틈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붙이고 여길 이렇게 벌려줍니다. 자, 또 한 개를 여기 요 안쪽에다가 풀을 묻히고 여기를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넘겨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4개가 합쳐졌어요. 그 다음에는 3개를 합쳐줄 거예요. 자, 여기다가 풀을 발라서 붙이고 또 여기다가 풀을 발라서 붙여줍니다. 자, 4개랑 3개가 합쳐지면 나머지는 1개가 남았죠? 이제 이 3개를 합쳐줄 건데요. 제일 많은 4개짜리 이걸 맨 밑에 놓고 요 위에다가 풀을 발라서 3개짜리를 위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3개짜리 붙여주고 또 요 위에다가 풀을 발라서 1개짜리를 붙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Carnation 꽃 모양이 됐고요. 그 다음엔 여기 꽃의 녹색 부분 꽃받침을 접어보겠습니다. 녹색깔 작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이걸 먼저 삼각주머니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그 다음 이렇게 삼각주머니가 됐죠? 자, 이제 삼각주머니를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한 다음에 요 가장자리가 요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요. 자, 이렇게 접으면 요 모양인데요. 자, 이번엔 요 부분을 이렇게 살짝 띄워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요. 요걸 가운데로 이렇게 모으는데 가운데가 살짝 띄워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꽃받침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꽃을 끼워주면 되는데요. 요 틈 안에다가 이렇게 꽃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게 풀로 고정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풀을 발라서 이렇게 씌우고 꼭꼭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Carnation이 완성됐는데요. 자, 어버이날에 부모님께 Carnation을 달아드리기 위해서는 옷핀이 필요할 거예요. 뭐 주머니가 있는 옷을 입으셨으면 주머니 이렇게 꽂아드리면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옷에 걸어드려야겠죠? 그럼 이렇게 옷핀을 준비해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안 찔리게 조심하세요. 찔리면은 아파요. 자, 옷핀을 Carnation에 달 때는 한 이 정도 높이에다가 달아주세요. 조금 높게요. 자, 이 위치에다가 놓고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자, 옷핀 사이에 이렇게 테이프를 먼저 붙이고, 자, 테이프를 꽃 위에다가 붙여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테이프를 한 3번 정도 붙여줄게요. 한 번 붙이는 건 떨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만든 꽃을 부모님들이 달고 다니시다가 떨어뜨려서 잃어버리시면 속상하시겠죠? 테이프를 2번, 3번, 4번. 자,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고 달아드리기 전에는 이렇게 옷핀을 잠궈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Carnation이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따라 접었나요? 이걸 부모님께 달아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죠? 그럼 여러분, Carnation 예쁘게 접어서 어버이날에 부모님께 잘 달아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